간다. 으아.
요.
소, 소환. 태양 만세.
어, 반가워.
안녕.
근데 이거 어떻게 하더라? 가자.
너 이 녀석 불의 주인이구나. 여기선 내가 <clears throat> 너가 가는 길을 따라가 줄게. 이쪽으로 와. <clears throat>
대시 어떻게 함?
스페이스바 꾹 누르면 돼.
아하. 음.
이거 공격해서 떨어뜨려.
어떻게? 나 제자리 공격할 줄 모르는데.
그냥 가만히 서서 그냥 공격해. <laughs> 안돼 안돼. 거기 있으면 백 퍼센트 떨어질 거야. 떨어졌어?
아이템 못 쓰냐? 아이템 어떻게 써?
떨어. 아이템 아니.
단검으로 떨어뜨리면 안 돼? 안전하게?
투척 나이프인 상태에서 R 눌러.
오케이.
이런 식으로 떨어뜨리는 거야.
오호. 떨어뜨려줘서 고마워.
그래. 다시 돌아가도록 하지. 여기는 이거는 너, 화- 너 잠깐만 잠깐만 가지 말아봐.
맛있다.
가지 말아봐.
왜, 왜, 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천천히 와. 너 화염병 있어?
응.
화염병을 사용해서 애들 다 폭, 폭발시킬 수 있어.
오케이.
잘 봐. 에라이. 아, 아, 좀 더.
어우.
에라. 거기 적들 많다.
오케이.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각오 단단히 하시고.
우효, 도망쳐!
<laughs> 아이, 씨발. 아, 너 때문에 맞았잖아.
나도 맞았어.
<laughs> 저기 밑으로 내려가면 화염병 있어. 어, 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진짜?
어.
와, 나 뒤질 뻔했어, 방금.
음, 안개다.
아, 여기 아니야.
뭐 이거 똑같스야? <laughs> 뭔가 있네? <laughs> 잠, 잠시만, 잠시만요.
<laughs>
어, 피를 베어문 반지.
그거 좋긴 좋아. 지금 이 맵에서는 애들이 출혈 데미지가 좀 있어가지고.
아, 찍찍이 나온 거.
<laughs> 여기가 이제 쇼컷.
어, 지름길?
응. 저기 앞에 화톳불 있지.
어, 안 보용. 어, 벌레다.
아, 저거 말고 화톳불 먼저, 화톳불 먼저. 저장 먼저 해.
여기서 새로 인생 시작하면 안 되니? 어?
야, 잠만. 호드릭 컴퓨터거든, 쟤?
아, 아 컴퓨터야?
어, 그니까. 나이스. 우리가 해냈어.
여기서 한번 접고 가면 안 되냐?
응?
한번 복귀하면 안 돼? 응.
나 아마 있는 상태에선 복귀 못할걸?
사라져.
어, 강아지들이 상대하기 진짜 쉬워.
어? 야, 암령 크릴이 왔대. 저건 사람 아니야?
잠만. 사람이야, 사람. 잡아.
응? 쟤 렉 좀 있는 것 같은데?
어, 렉 좀 있네.
뒤에 있는 애하고 싸우게 하면 안 되나?
아니야, 아니야. 쟤 미친 함령이 아니라서 쟤는 안 써.
가네.
그냥 무시해. 이러면 무시해.
그래? 아, 인사하자.
어?
인사 어떻게 해?
인사 G 누르고 인사.
안녕.
싸우자. 여기서 그냥.
그래?
<laughs>
어.
나이스.
어, 뭐 주냐?
이런 건방진 녀석. 소울만 줄걸, 소울. 백십오 원 주네.
짜다.
쓰레기 새끼. 다시 왔던 데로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막혀있어.
야, 얘들아. 아, 그냥 전공부 가자. 여기야. 이제 우린 좆됐어.
잠시만. 이 앞 저격 지점 있다. 오케이.
조심해라.
오잉.
저런 식으로 계속 쏜다.
오.
아,
어, 아이템 많다.
잠만. 누가, 우리들 중 누가 타겟일지 모르니까 일단 도망쳐.
저 집 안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지?
그치? 오케이. 애들이 다 잡아주네. 불사자의, 아, 에스트 파편인가? 불사자의 뼈 조각이 지금 밖에 있어. 그걸 먹고 들어와야 돼, 사실.
응, 먹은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기, 저기 하얀색 보여? 저거? 빛나는 거?
저 멀리.
어.
오케이. 먹고 오지 못 가질 거.
오우, 쉣. 내가 계속 어그로 끌고 있어, 계속 공.
화염병인데?
아니야.
아, 이건가?
그, 밑에 안쪽에.
아, 저기 커. 아, 저기 커다란 거?
어, 어, 어.
어허.
내가 석공 계속 어그로 끌고 있을게.
우유!
야, 석공 조심해.
아니, 나 낙사했어.
야, 야, 이 미친 새끼야.
간다.
와우.
크기가 아니라.
아, 뭐야, 깔렸네? 죽겠다. 오메! 죽겠다. 마셔야겠다.
죽지만 마. 마셔, 마셔. 아.
죽었어.
어이, 어이. 안 죽었어, 아직.
오.
넌 그냥 접근하지 말아봐.
네.
아, 내가 갈게.
알았어, 그럼 기도하고 있을게.
아닌데? 잡았어.
어. 야, 여기로 오렴.
어? 잡아서 딱히 힐해줄 필요가 없는데.
아들아, 밥 먹자.
우와, 맛있다. 잔불 태양의 메달.
형.
어? 최후의 전투 끝나서 본래 세계로 돌아간대. 안녕.